전기 예초기인데 모델 번호가 Easy Grass Cut 26 전기 예초기예요. 24m짜리 줄날을 샀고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다시 그럼 풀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르면 빠지고 잡아당기면 돼요. 다시 풀러가지고 처음부터 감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이제 들어있는 실패인데, 여기에 줄날이죠. 줄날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론 시중에는 여기에 이렇게 줄이 딱 감겨 가지고 세트로 파는 게 있는데, 뭐 이게 무슨 일회용도 아니고 또 그거보다 오히려 24m짜리 사서 감아 가지고 쓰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인 것 같아요. 좀 몇 가지 좀 주의사항이 있으니까 그것만 잘 지키면 뭐 쓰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보시면 뒷면은 이게 톱니바퀴 모양이고 이쪽은 앞면인데, 이게 감긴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홈이 하나가 있어요. 홈이 하나가 있고 줄날을 걸어서 걸어서 넣고, 여기 보면 화살표가 있거든요. Rewind line이라고 이 방향으로 계속 감아주면 돼요. 감아줄 때 뭐 당연한 얘기지만 좀 정리정돈 잘 해서 막 엉켜서 들어가지 않게, 그래야 잘 풀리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데 가끔씩 보면 이게 걸려서 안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 상태로 바로 넣어요. 걸지 않고. 여기에 바로 넣고 넣을 때 눌러줘야 돼요. 반드시. 보이죠? 풀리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 줄날이 공급되거든요. 반드시 누른 상태에서 얘를 넣어 주셔야 된다. 이렇게. 그리고 닫고 길이는 여기 맞춰서 잘라주고 이제 자동으로 공급이 돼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게 공급이 되냐 안 되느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걸 좀 살짝 당긴 상태에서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공급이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상으로 잔디깎기 줄 감는 방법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